개인용달 번호판 시세입니다. 개인용달 같은 경우는 삼천백만 원 선에서 삼천백오십만 원 선 거래되고 있으며 기존 삼천이백에서 삼천이백오십만 원 거래되던 거에서 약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하락을 하였습니다. 두 번째, 개별화물 번호판 시세입니다. 개별화물 같은 경우가 지금 시세 하락폭이 가장 큰데요. 일전에 삼천사백에서 삼천사백오십만 원 선에 거래되던 개별화물 번호판이 현재는 개인 용달과 같은 삼천백에서 삼천백오십만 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시세 하락폭이 가장 큰 이유는 우선 첫 번째로 캐피탈 이율이 지금 높아졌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캐피탈 이율이 높아짐에도 불구하고 캐피탈 자체가 잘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, 세 번째로 당연히 중고차 매매율도 떨어지고 신차 출고율도 좀 떨어지면서 개별화물 번호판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